이중직 사역자가 된 이유. 저는 세상의 일을 하며 주일에는 사역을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입니다. 평일에도 교회에서만 사역했을 때 저의 영이 야성이 죽어가는 걸 느꼈습니다. 신앙의 도전이나 삶에서 부딪히는 어떤 부딪힘 같은 것들이 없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점점 세상과 멀어지는 사역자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. 코로나 기간이었는데 성도들의 어려움에 공감하지 못했습니다. 이러다가는 가식적인 사역자가 될 것 같았고 내가 왜 이렇게 기계적으로 바뀌어 가는지 알지 못했습니다. 각자마다 살아가는 방법이 다르지만 저는 기도도 해야 하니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타입이었습니다. 그렇게 저는 교회에서만의 삶을 내려놓고 세상에 나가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